전 세계적인 유동성 장세 속에서 미국 기술 기업들의 주가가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미국에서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주식 등 재산이 급증한 억만장자들에게 육십 퍼센트 세율의 일회성 세금을 거두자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이동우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미국 경제가 직격탄을 맞아 실업자가 넘쳐나지만 테슬라와 아마존 등의 주가는 크게 상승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등에 따라 아마존과 페이스북 등은 오히려 수혜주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는 지난해 시월 이후 성장성을 인정받으면서 주가가 여섯 배 가까이 오르며 전 세계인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애플에 이어 투자자들의 접근성을 강화하기 위해 천오백 달러 전후인 주식 한 주를 다섯 주로 쪼개는 액면 분할까지 결정했습니다. 특히 기술주 등이 급등세를 주도하는 상황입니다.
Technology is reshaping our economy in amazing ways right now. And this real painful transition we're gonna go through, which sucks from a labor perspective and a human perspective, is amazing from a technology and efficiency and potentially profitability perspective.
이처럼 코로나십구 이후 주가 상승 등으로 최상위 부자의 재산이 급증하자 이들에게 육십 퍼센트 세율의 일회성 세금을 거두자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이 세금으로 마련된 재원으로 일 년간 미국인의 보건의료 비용으로 쓰자는 것입니다.
I am proud to yield five minutes.
급진 성향의 버니 샌더스 무소속 상원의원과 민주당 에드 마키 상원의원 등이 주도했습니다.
The gentleman from Maryland.
과세 대상은 최소 십억 달러, 일조 이천억 원 이상의 순자산을 보유한 부자들로 올해 삼월 일일부터 내년 일월 일일 사이에 늘어난 재산 증가분에 세금이 부과됩니다. 삼월부터 이달 오일 현재까지 늘어난 재산 증가분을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사백육십칠 명의 억만장자가 벌어들인 팔백오십육조 원이 과세 대상입니다. 이 법이 통과되면 제프 베이조스 아마존 최고 경영자는 오십조 원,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는 삼십이조 원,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씨이오는 이십칠조 원을 각각 내야 합니다. 다만 이들이 실제로 부담할 세금은 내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결정되기 때문에 향후 주가 움직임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와이티엔 이동우입니다.